실망이 뭔데? 실망도 망치는 거. <laughs> 두명 이상 죽이고 시작한다는 마인드. 오, 어, 다이너마이트다. <laughs> 어, 이거면은 한 방에 솥한가능 너네 아까 뭐라 그랬냐? 너네 아까 뭐라 그랬냐? 잘 던져야 할 텐데요. 오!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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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, 다이너마이트 어디 갔어? 아, 다이너마이트. 어, 온다 어, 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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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온다. 뭐지? 보안관인가? 아, 몰라요! <웃음> <웃음> 뭐가 온 거지? 오오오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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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 현상금 사냥꾼! 야, 말 쫓아오는데 그냥 뛰면 어떡해, 이게? 못 도망가지, 당연히. You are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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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이씨! <laughs> 됐다 못하네. <laughs> 왜 이렇게 저기 많지, 주위에? 갱도 있지, 보안관도 있지, 현상금 사냥꾼도 있지. 저기 많을만 했죠, 근데. 아, 다이너마이트. 아, 다이너마이트가 자꾸 미련에 남네. 오오오, 깜짝이야. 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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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 사슴이구나. 죽을래? 쫄보다 됐네. <laughs> 어, 돈을 메꿔줄 야생동물. 아, 어, 친구 상자야. 돈 벌고 올게. 뒤지기, 뒤지기. 뭐야? 너 이게 전부야? 에이씨, 말린 절육을 먹겠습니다. 말린 절육이요. <laughs> 아, 절인 육포. <육표. 웃음> 머리에 총 맞아서 말이 왔다 갔다 하네. 어? 백마 아니에요, 저거? 맞는 것 같은데요? 백마탄 왕자할때그 백마 아니에요? 말이 있다는 건 사람이 근처에 있다는 거 아닌가? 야, 나, 너 나, 너, 나, 너 갖고 싶어. 와, 아이. 유천식 플러팅 유천아, 어디가? 내가 있잖아. 아, 지금 캐스트가또 꺼졌거든요. 왜 이러죠? 밤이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아, 이거 밤에는 뭐 이도저도 못 하겠네. 그리고 지금 현상금 사냥꾼들이 왼쪽에서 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어? 앞에 불을. 불이... 들어와 있다. 음, 어, 저기서 자도록 할까요 오늘은? 네. <laughs> 뭘 캠핑이야? 여기 펜션이 있는데. 어 뭐야? 앞에 사람이 있다. 원활한 대화 수단 꺼내 주고요. 자고 있는 건가? 으어! <laughs> <laughs> 미안해. 나는 펜션 주인이세요? 일단 일단은 열리나 보고. 어, 아 이러면 나가리인데? <laughs> <laughs> 아, 목장 주인이네. 목장이네, 여기. 이봐. 아, 이거, 이거 연 다음에 할걸. 아, 씨. 이얘 어떡하지? 그냥 자는 걸로 인식할 거야. 오우, 깜짝이야. 사람 도 있다. 으! 으! 오. 오, 현상금 사냥꾼도 와. 그냥 바로 말로, 바로 말로 뛰어야 돼. 바로 말로 뛰어야 돼. 이럴 때가 아니야. 형대야 파트너. 뛰어, 뛰어, 뛰어. 운 좋은 줄 알아. 라 <laughs> <laughs> 아우, 까비, 까비. <laughs> 맘놓고 자질 못하네 이거. 오, 아 펜션 오. 주인 될수 있었는데. 무빙. 와 무빙 무빙 아 팍. 뛰어. 와 살벌하게 쫓아와. 아. <laughs> <laughs> 안돼 안돼 다시 빨리 정신 차려 정신 차려. 내가 빨리 일어나 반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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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야 상대야 <laughs> 양반이야 이런 야 말이 어떻게 주인보다 늦게 일어나. 아, 못뭐 잘못했냐, 내가? 너, 우와! 뭐? <laughs> 어, 아니, 아니, 캠프하려고 F를 눌렀는데, 너는 이라 그랬잖아요, 분명히. 말 때릴 수가 있구나. 처음 알았네. 왜 말을 때려요? 미안하다, 도닥, 도닥. 어, 아까 그 집인가? 그럼 시체가 있을 텐데. 어, 미안하게 됐어, 다. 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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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깜짝이야. 예, 저렇게 싸우는 가정사 무시하셔야 됩니다. 음, 남의 가정사에 끼어들 만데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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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오. 오 뭐야 뭐야. 뭐야. 마이카냐 <laughs> well, 아. 아, s h 업 와개모손에 진짜로 맞어 어, 비처처럼 아니면 아싸리 거쏘든지너 나랑 비슷하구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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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Come on, take a shot. Come on, take your best shot. y o 뭐 네, 이, 이 네. so don't c a well r 이이 그 마이카가 솔직히 넘버 d man. 것 같아요, 냉정하게 봐서. 뭔가 살짝 돌아있어서 그렇죠. 예, 미친놈일수록 전투력이 강하다 d man. You're a dead m 이 n y o 이 r e a d e 다 d m 이 n You're a dead man. y 이 u r e a d 아, well, and shut up. <laughs> i want to get some rest before n i g h t f a l 아, <laughs> 잠잠좀 <laughs> 자자. wake up, s 아니, 얘네. 알람도 안, 안 맞춰 놓고 그냥 일어나네. 저게 상남자식 일어남이거든요. 얘는 얘는 죽겠다. 응? 그 실력도 없는데 왜 응? 그 이런 빅 이벤트에 끼겠다고? 그러니까 뉴턴 정도 돼야지. 응. 그냥 총질하고 싶나 봐. 이게 뭐 장난이야? 총 아무 때나 쏘. 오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거? 오. 오아말두 마리라 이게 다른네요 속도가 <목소리로> 듀얼 엔진이거든요. 음. 이 마력이라고 거의 축구 선수 두 명이 끌고 있는 어아 이쪽인구나 에아 미안해 디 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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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놈 자그만 솔랑 내린 거 보소. <laughs> 오래 살아 남겠구만. y <laughs> 다람쥐. <laughs> 그러 그게 목숨이 여러개인가 봐. 이거 시네마틱 모드 한번 해야겠는데요? 어! 쓸데없는 짓 하지 마시라잖아요, 아서 킹건이. <laughs> 아왜 이렇게 느려요? 아니, 아 빨리 빨리 가야지.